시편 40편 지휘자를 위한 다윗의 시. 내가 참으로 여호와를 기다렸더니 주께서 귀를 내게로 향하시며 또 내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. 또 주께서 나를 황폐한 땅의 구덩이와 진흙으로부터 끌어올리셨으며 또 내 발을 반석 위에 세우시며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. 또 주께서 내 입에 새 노래를 주셨으니 우리 하나님께 부르는 찬양이라. 많은 사람들이 보고 두려워하며 여호와를 신뢰할 것이라. 복 있는 자는 자기의 신뢰를 여호와께 두는 사람이며 또 교만한 자들에게로 돌리지 않는 자이며 거짓으로 빠지지 않는 자들이라. 나의 하나님 여호와시여, 주는 많은 것들을 행하셨나이다. 주의 놀라우신 일들과 우리들에게 대한 주의 생각들을 주님께 나열하여 내가 선포하고 또 말할 수가 없나이다. 그것들은 셀 수가 없나이다. 희생제물과 곡식제물을 주께서 기뻐하지 않으시며 주께서 나를 위하여 귀를 뚫으셨나이다. 주께서 태움제와 속죄제도 요구하시지 않으셨습니다. 그때 내가 말하기를 보십시오. 내가 왔으며 나에 대해서는 책의 두루마리에 기록되었습니다. 내 하나님이시여, 내가 주의 뜻을 행하기를 기뻐하며 또 주의 율법이 내 안에 있나이다. 많은 회중에서 내가 의를 전파하였나이다. 보십시오. 나의 입술을 내가 닫지 않았으니 여호와시여, 주께서 알고 계시나이다. 주의 의를 내가 내 마음속에 감추지 않았으며 주의 신실함과 주의 구원을 내가 말하였나이다. 주의 인애와 주의 진리를 내가 많은 회중 앞에서 숨기지 않았나이다. 주 여호와시여, 주의 긍휼을 내게 금하지 마소서. 주의 인애와 주의 진리로 나를 항상 보호하소서. 이는 셀 수도 없는 재앙들이 나를 둘러싸며 부정이 나를 따르며 또 나는 볼 수 없나이다. 그들은 내 머리털까지 셀 수도 없으며 또 마음이 나를 떠났나이다. 기뻐하소서 여호와시여, 나를 구출하소서. 여호와시여, 속히 나를 도우소서. 내 영혼을 찾아 없애려는 자들로 수치를 당하게 하시며 그들로 다같이 창피를 당하게 해 주소서. 또 내 재앙을 기뻐하는 자들로 뒤로 물러가게 하시며 굴욕을 당하게 해 주소서. 나를 향해서 아하 아하라고 말하는 자들로 그들의 수치의 대가로 놀라게 해 주소서. 주를 찾는 모든 자들이 주 안에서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들로 항상 여호와는 위대하시다 라고 말하게 하소서. 그러나 나는 가난하고 핍절하오니 주님 나를 생각해 주소서. 내 하나님, 주는 내 도움이시며 내 구세주이시니 지체하지 마소서.